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구십구 장 찬양드립니다. 이백구십구 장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이십일 절 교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함께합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티비나 인터넷에 그리고 문학과 예술의 가장 단골 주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건 사랑입니다. 세상 끊임없이 사랑을 노래하지만 정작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는 알지 못하죠. 실제로 사랑이라고 하는 많은 것들이 죄에 오염되어 있거나 왜곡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감각적이고 일시적인 감정을 사랑이라고 착각하고 살기도 하죠. 유행가 가사 중에 그런 가사도 있어요. 사랑 없이는 못 산다. 사랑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노래하면서 사실 죽을 때까지 참 사랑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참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칠 절 말씀을 보면 요한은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말씀했고요. 더 명시적으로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랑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참 사랑이 뭔지도 모르는 세상에 하나님이 사랑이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은 그의 글, 요한의 글은 또 요한복음이 있죠. 요한 일서도 있지만 요한은 그의 글에서 하나님을 세 가지로 표현을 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오늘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에서는 하나님은 빛이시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빛이시고 사랑이시다 선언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따로따로 여러분 이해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이해되어져야 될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이죠. 먼저 하나님이 빛이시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빛이라는 것은 쉽게 생각하면 그분이 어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이 어둠 빛이라는 것은 그분은 거룩한 분이라는 뜻이죠. 그분이 거룩한 분이라는 것은 그분에게 죄가 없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러므로 그분이 빛이시다라는 말은 그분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짐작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노래하지만 그 사랑은 거룩한 사랑, 영적인 사랑과는 거리가 멉니다. 특히 젊은이들 자기 멋대로 행동하면서 이기적으로 행동하면서 그게 사랑이라고 착각하고 외치죠. 너 나 왜 사랑해? 그냥 모르겠어. 이유는 없어. 근데 사랑해. 왠지 로맨틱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헤어질 때도 똑같은 논리로 헤어져요. 왜 헤어지니? 사랑하지 않아서. 이기적이죠. 감정이 차오르면 사랑이고 감정이 내려가면 사랑이 아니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 빛 되신 하나님의 사랑은 어둠을 물러가게 합니다. 이기적인 것들을 물러가게 합니다. 더럽고 추하고 파괴적인 사랑을 물러가게 하죠. 그분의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사랑이고 우리의 인생을 환하게 비추는 사랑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다 그랬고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은 도대체 무엇을 통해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가? 확인해 봐야죠. 사랑이라고 하시니까. 첫 번째, 세 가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디 가면 발견할 수 있을까? 첫 번째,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세상 만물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다. 사 절에 보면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세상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어요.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여러분, 저녁 노을을 보면 아름답죠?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 만드신 세상이 아름답다는 것은, 또 뭐 동물을 볼 때 사랑스럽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속성이 거기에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세상 만물 속에 다 조금 조금씩 나눠져 있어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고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는데 그 사랑은 어디 가면 발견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 피조물 속에서 발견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이 인간을 대하는 방식, 이스라엘을 대하는 방식 속에 나타났어요. 신명기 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왜요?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숫자가 많기 때문이 아니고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숫자가 가장 작았다. 팔 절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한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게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택하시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그, 그 하나님 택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아, 이분은 사랑이구나 라는 걸 발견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 그분은 사랑이다. 사랑은 그분께 속했다. 어떻게 그걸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는 그분이 사랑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증명해 보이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요한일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는 우리 죄를 없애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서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살리기 위해 그분이 죽으셨다라는 거죠. 이것은 그분이 빛이시기 때문이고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 그분이 빛이시기 때문에. 빛이라는 건 거룩하다는 뜻이고 그분이 의로운 분이라는 뜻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어둠을 용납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분은 율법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이고요. 그분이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빛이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을 통해 우리가 거듭났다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본질도 빛이고, 거듭난 저와 여러분의 본질도 빛이고 사랑이어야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빛, 빛에서 어둠이 나올 수 있습니까? 빛에서 어떻게 어둠이 나와요? 이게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에서 미움이 태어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해요. 그러므로 참으로 거듭난 자는 그분의 속성을 우리는 물려받은 거예요. 그분이 속성이 뭐라고요? 빛이, 영이시고 빛이고 사랑이라고 그랬잖아요. 참으로 거듭난 자는 빛 가운데 거하고 사랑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칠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칠 절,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안다. 안다.
만일 어떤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라고 하면서 어둠 가운데 거한다면 그 사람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에요. 어두, 빛, 빛에서 어떻게 어둠이 나와요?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라고 하면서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아닌 거예요. 십일 절을 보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사랑을 보이셨으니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건 당연값이에요. 당연값. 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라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인가 아닌가 어떻게 아느냐. 사무엘상 제가 설교했지만 하나님은 대번에 알죠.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는 게 아니라 중심을 보니까 딱 알죠. 근데 우리는 못, 중심을 못 보니까 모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사람이 빛 가운데 행하는지 사랑 가운데 행하는지, 왜? 하나님 드러났으면 이 사람 빛이고 사랑이어야 되니까. 그걸 통해 아, 이 사람의 기원이 어디에서 비롯됐는지, 기원이 마귀에서 비롯됐는지 하나님께 비롯됐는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거하다라는 단어가 여섯 번 나옵니다. 네. 이 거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성령의 내주를 의미하는 거예요. 성령의 내주. 거하다, 성령의 내주. 하나님의 자녀와 성령께서 하나 된 상태, 하나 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그분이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고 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을 어떻게 드러내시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을 어떻게 드러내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이 세상에 어떻게 나타내시냐면 이천 년 전에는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갈릴리 바다를 거느, 바닷가를 거니시면서 예루살렘 거리를, 베들레헴을 다니시면서 가난한 자, 굶주린 자를 먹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셨어요. 지금은요? 지금은 부활승천하셨잖아요. 육신이 없으시잖아요. 그럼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걸 어떻게 알아요? 그럼 우리는 뭐 하나님 믿는다고 하니까 나는 알아요 할 줄 모르지만 세상 사람은 어떻게 아냐고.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 답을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경험한 당신의 자녀들을 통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사랑은 말씀을 통해 선포되었고 십자가를 통해 증명되었고 여러분을 통해 완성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 중에 캠벨 몰건이라는 분이 계세요. 유명한 분이에요. 이분에게 아들이 다섯 명이 있었어요. 아들이 다 장성해서 다 훌륭한 설교자가 됐어요. 어느 날 한 사람이 이 집에 방문을 했어요. 방문을 하고 식사를 마친 후에 캠벨 몰건과 그 다섯 명의 아들이 있는 자리에서 다소 좀 무례한, 무례한, 다소 도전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뭐라고 했냐면, 여기 계신 여섯 분 중에 캠벨 몰건 목사님과 다섯 명의 아들, 여섯 분 중에 누가 가장 훌륭한 설교자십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여러분 누구라고 대답했을까요? 그래도 우리 아버님이 제일 훌륭한 설교자시죠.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 여섯 명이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이분이십니다. 옆에 식탁에 앉아있던 어머니, 아내, 아내를 가리켜 이분이시라고. 그럼 물론 캠벨 몰건 목사님의 사모님은 교회에서 설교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나 그의 자녀들은 다 알고 있었죠. 그녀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끊임없는 설교였다는 것을 인정한 것이죠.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인의 삶 자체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가장 강력한 설교고 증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육안으로 볼 수 없죠. 그런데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 친절한 행동과 도움, 섬김과 나눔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야, 하나님이 존재한데 하나님을 보여봐. 보일 방법이 없잖아요. 하나님 육신이 아닌데. 그러면 좀 기다리, 그렇게 대답하, 조금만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주께 하듯이 그분을 섬겨보세요. 그, 그분이 아마 아 그래 하나님이 계신다면 저런 모습이겠구나. 그걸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본문 말씀이 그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바침으로 사랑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은 주님의 제자들도 사랑 안에 거하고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나누고 베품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 증명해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건 나누면 나눌수록 더욱 깊이 깨닫게 돼요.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베풀어 본 적이 없는 사람이 베품에서 오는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모르잖아요. 내가 수박을 먹어봐야 수박 맛을 알듯이. 사랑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과 나누면 나눌수록 더 깊이 깨닫게 되고요. 그리고 사랑에 대한 깨달음이 깊으면 깊을수록 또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전도 방법이 효율적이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무슨 전도 세미나 다니면 야, 요, 요즘 전도 세미나가 저, 저게 뜬다더라. 아, 옛날 거보단 이게 훨씬 낫대. 전도 방법이 효과적이지 않아서 안 믿는 게 아니고요. 어떤 분은 하다 하다 나중에 신학까지 하더라고요. 그런다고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장 효과적인 전도 방법은 여러분의 삶입니다. 삶. 삶이 가장 훌륭한 전도지예요. 교회 밖에서 온갖 못된 짓하고 뭐 별의별 거 다 하면서 예수 믿으라고 전도지 주면 너나 잘하세요. 그러 너나 잘하세요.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사랑의 기원. 사랑의 기원이 어딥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사랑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사랑의 증거, 두 번째 사랑의 증거를 말씀드렸어요. 그 사랑은 어디서 증명이 됐습니까? 십자가에서 증명됐어요. 세 번째, 사랑의 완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랑은 어디에서 완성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완성된다, 드러난다 그랬어요.
다 같이 십칠, 십팔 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사랑이 우리에게 담대함을 가져다 줍니다. 마지막 심판날에 예수님 그분의 심판대 앞에 여러분이 담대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어요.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그랬어요. 그 사랑이 온전히 여러분 안에 거함으로 날마다 담대히 빛 가운데 살아가시고 사랑을 증명해 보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참 사랑이 무엇인지, 어디에 있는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증명해 보이신 그 사랑, 이제는 우리가 세상에 증명해 보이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